7월 5일 오늘의 텃밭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고구마가 감자처럼 조각으로 심은 그 고구마입니다. 지난번에 11개까지 나왔는데요. 이번에 보니까 다시 이렇게 하나가 더 나왔습니다. 두 개 더 나왔습니다. 여기 지금 나와 있죠. 네, 그리고 이쪽에 보일라나 모르시겠네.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12, 13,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네, 지금 15개 심어 가지고 13개 나오고 2개만 지금 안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뭐 줄기가 막 그 몇 개씩 나와 가지고 풍성하게 지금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은 호랑이콩, 호랑이 강남콩입니다. 지금 거의 다 나왔는데요. 지금 한 세 군데만 지금 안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호랑이콩 이렇게 잘 나와 있죠? 네, 지금 반대쪽으로 왔는데요. 반대쪽에서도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네, 이것은 오이. 오이, 이렇게 잘 크고 있는데요. 이것은 좀 특이합니다. 요게 줄기가 지금 잘 보이실라나 모르겠네요. 이 줄기가 하나가 아니라 두 개가 합쳐진 그런 느낌이에요. 밑으로 쭉 내려오면 밑에서 여기서 이렇게 갈라졌어요. 여기서 갈라지더니, 갈라지면서 올라가더니 이제 위에서는 거의 두 개가 양쪽으로 오이가 두 개씩 열립니다. 이렇게 이쪽에 열리고 이쪽에 열리고.
여기도 이쪽, 이쪽. 옆에 있는 거는 한쪽에만 이렇게 줄기가 나오잖아요. 한쪽에만. 이쪽도 올라가면서 다시 또 여기 한쪽에 나오고. 근데 이거는 양쪽으로 나옵니다. 어디 양쪽으로. 여기는 한쪽만 나왔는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여기서도 양쪽으로, 여기서도 양쪽으로. 특이하죠? 그리고 여기서는 또 방아다리 형태로 또 갈라져 가지고 뭐 이렇게 나옵니다. 겹순이 나온 건데 어느새 겹순이 엄청 커져 있네요. 불과 며칠 만에 이렇게 컸습니다. 옆에 거는 정상적으로 잘 크고 있죠. 네, 이것은 가지입니다. 이것은 방아다리에서 양쪽 줄기를 지금 키우고 있는 그런 가지고요. 가지가 지금 크게 열렸는데 두 개 열려 가지고 하나는 큽니다. 오늘 하나 따야 되겠네요. 그래서 양쪽으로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 그리고 이 가지는 아래쪽 방아다리, 이쪽 방아다리 여기에서 한쪽을 잘라 버렸어요. 잘라서 키를 더 키운 다음에 키우려고. 그래서 요거는 겹순이고요. 요가 이제 2차 방아다리. 요게 2차 방아다리. 예, 여기에서 이제 양쪽으로 벌어지고, 약간 키가 더 큰데, 가지는 하나 열렸지만 조금 늦죠. 근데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이거나 저거나. 이거 키를 더 키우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여기 그리고 이건 토마토. 뿌리에서 심을 때 좀 바로 아래 모종에서 아래에서 한 단계 한 단계 잎이 있는데 거기까지 잎을 잘라내고서 거기까지 심었어요. 그래서 남들보다 한 2배 내지 3배 더 깊게 심었는데 지금 이게 그러다 보니까 줄기가 굉장히 굵고 지금 많이 컸습니다. 그리고 이건 첫 번째 화방은 떼어내줬고요. 요 두 토마토는 잘랐고요. 요것만 옆에 요것만 지금 1화방에 저 토마토가 저렇게 달려 있습니다. 1화방, 2화방, 3화방, 4화방, 5화방까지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많이 크죠? 저 위에 6화방까지 지금 나와 있네요. 6화방, 7화방 올라가죠. 역시 뿌리가 튼튼하고 뿌리가 많으니까 키도 많이 큽니다. 이게 이것도 마찬가지죠. 1화방은 따냈고 2화방부터 3, 4, 5, 6, 7, 8, 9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죠. 토마토 알도 굵고요. 요건 특이하죠. 2화방에서 토마토가 열리고 거기서 토마토 끝단에 겹순이 생겼어요. 겹순 나와가지고 이렇게 이걸 잘라낼까 하다가 놔뒀는데 이게 줄기가 돼가지고 줄기가 나와가지고 다시 여기 화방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 화방, 여기도 1화방, 2화방, <laughs> 저 4화방까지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메워줘야 되는데, 네, 뿌리가 많다 보니까 이게 옆에 여기서 이제 다시 갈라집니다. 양쪽으로. 원래는 여기 1, 2, 3, 3이죠. 4, 5화방에서 양쪽으로 2배, 4화방보다 2배가 되는 거죠. 2배로.
5화방, 6화방에서도 갈라지고요. 예, 뿌리가 많다 보니까 영양을 흡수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막 갈라지면서 여기까지, 저 위에도 갈라지고요. 여기도 갈라지고 저 위에도 갈라지고. 5, 6, 7, 이게 7, 8, 저 위에 지금 9화방. 네, 옆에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뿌리가 튼튼하고 뿌리가 많다 보니까 여기 막 갈라지죠. 토마토가 많이 열리죠. 이러면은 여기도 막 갈라집니다. 이렇게 갈라져서 내가 꽃이 좀 바람이 불어서인가 떨어졌어요. 이게 다 열매를 맺지 못하고 비가 많이 와가지고 꽃이 좀 떨어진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2화방, 3화방, 4화방, 5화방, 이것도 똑같이 5화방에서 두 배로, 열매가 두 배로 갈라지면서 올라가요. 네, 이거는 고추, 아사기 고추입니다. 네, 많이 열렸죠? 아사기 고추를 한 30개 정도 따다가 먹었습니다. 네, 이거는 지금 방아다리에서 두 줄기에 새로 두 개를 더 받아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아직 덜 크고 있어요. 이것은 방아다리에서 세 가지, 가지가 세 개 해서 올라가고, 이게 지금 고추 따다가 먹은 거거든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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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이것은 방아다리에서 줄기 두 개만 그냥 키를 크게 키워보려고 하고 있는데, 이것도 이런 거는 고추 따다 먹은 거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쪽 따다 먹었는데 키는 안 크네요. 키는 비슷하네요.
예, 이것도 방아다리 두 가지하고 가지 두 개하고 옆에 양쪽으로 하나씩인데 지금 많이 안 크고 있습니다. 이것도 고추 이런 걸 커서 따다 먹은 겁니다. 이런 게. 네, 애호박 두 개 따고 가지 하나 따고, 아사기 고추는 지금 많이 따야 돼요. 오늘은 고추 12개 해서 이렇게 수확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